지윤 씨는 십 개월 된 아들을 둔 프리랜서입니다. 평소 집에서 근무하지만 이날은 회사에 볼 일이 있어서 아이를 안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청구역 이 번 출구를 빠져나오자 눈보라가 거세게 내리쳤습니다. 주변을 둘러봐도 마땅히 우산을 살 곳도 없었죠. 아, 그냥 뛰어가야 하나? 이렇게 생각한 지윤 씨는 십 개월 된 아이가 걱정스러웠지만 어쩔 수 없이 아이의 옷을 단단히 여몄습니다. 그때 갑자기 한 여성이 분홍색 우산을 내밀었습니다. 여성에겐 우산이 하나뿐이었기 때문에 이 우산을 지윤 씨에게 건네면 분명 자신이 비를 맞아야 했지만 그 우산을 양보한 겁니다. 지윤 씨도 너무 미안했지만 아이를 안고 가려면 받아야 했습니다. 지윤 씨가 당시 상황을 회상하며 말했습니다. 한 예쁜 여자분이 본인처럼 예쁜 핑크색 우산을 손에 쥐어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서 나중에 사례라도 하려고 연락처를 물어봤는데 사양하시더라고요. 눈보라가 이렇게 치는데 저에게 우산을 주시면 본인은 어떻게 가시려고. 결국 우산을 건네받은 지윤 씨는 무사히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에 청구역 이 번 출구에서 만난 천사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지윤 씨는 지금 마시는 차 한 잔보다 그분의 예쁜 마음씨가 더 따뜻해 감사함을 표현하려 한다면서 혹시 이 글을 보시게 되면 마음에 따뜻한 온기가 전해지기를 바란다고 적었습니다. 우리 사는 세상을 따뜻하게 하는 건 영화 속 어벤져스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영웅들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카톡으로 공유해 주세요. 우리 주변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가 널리 퍼져 우리 사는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요즘 뉴스를 보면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는 것 같지만 구독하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아직 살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